이제 광화문광장 공사 소식인데 어, 시장 대행이 광화문광장 재구조화 사업을 강행하면서 공사의 속도전을 올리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시민들의 불편이 야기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육 일부터 주말 광화문광장 서측도로 통행이 금지가 됐습니다. 교통정체가 가장 극심한 부분은 정부청사 진입로가 있는 쪽이었는데요. 바뀐 도로 사정을 몰랐던 운전자는 헤매고 어, 차선 이동을 하기에 바쁩니다. 차선도 좁아진 상황에 차선 변경까지 어, 출근길 시민과 운전자들의 목소리도 한번 들어봤습니다.
너무 답답해가지고 돌아왔는데 교통 대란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엄청나게 불편하죠. 아, 또 이거 참. 아, 여기서 우회전 해가지고 저, 저 시청 앞으로 해가지고 퇴계로로 빠지려고 그러지, 나는. 지금 돌아야죠. 그러니까 계속 밀리죠.
차선이 이쪽으로 변경되다 보니까 차가 많이 막히더라고요, 오는 길이.
버스를 이쪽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아저씨도 헷갈리셨는지 기사님이 저쪽에 정차했다 가셨어요. 그래서 버스를 두 개째 놓치고 기다리고 있는 중이긴 해요.
박수현 대변인, 이 근본적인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이 멀쩡한 광화문 광장을 수백억 원 들여서 왜 고치느냐? 자, 이것과 관련돼서 서울 시민들의 합의가 충분히 있었느냐와 관련된 <laughs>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전에도 우리 돌직구쇼에서 이 문제 토론을 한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이것이 과연 권한 대행이 이 문제를 계속 추진할 문제냐에 대해서 모두 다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합의들 이 안에서도 했었고 아마 그게 대체적으로 시민들의 의견 아닐까요? 그리고 사월 칠일 날 새로운 시장을 뽑게 되는데 결과적으로는 새로운 시장이 뽑혀서 이 중요한 광장의 의미, 이 광장이라는 것이 얼마나 이 사회 공동체가 용광로처럼 녹을 수 있는 그런 승화의 공간입니까?
음.
이런 공간을 어떤 시민들 합의 없이 그렇게 권한대행이 행정력만 가지고 일방적으로 하는 것 옳지 않다라고 했는데 그러, 시작했으면 결과라도 좀 잘 나오고 과정에서라도 시민들이 의견이 잘 반영이 됐어야 되는데 이 시작도 과정도 결과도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참 걱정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새로운 시장이 선출이 되면 이 문제를 종합적으로 다시 한번 들여다보는 그런 과정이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예. 핫불까지 짚어봤습니다.